여러분 즐거우세요? 즐거우세요? 감사합니다. 댄스곡 세 곡을 이렇게 달려봤는데 Breath, 그다음에 Sunset, Tarantellegra까지 이렇게 세 곡을 연달아 달려봤는데 이 세 곡의 공통점이 있어요. 어제도 물어봤는데 처음부터 제가 원하는 대답이 나오진 않았거든요. 일단 뭐 어제 얘기 나온 거는 이 세 곡은 1집에 수록되어 있는 곡이다. 그것도 맞고요. 근데 또 하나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전혀 모르시죠?
네.
뭘까요? 맞습니다. 연달아 지금 들려드린 이 세 곡은 제가 작사 작곡을 했었던, 더군다나 이 세 곡은 또 특징이 편곡까지 제가 어레인징까지 함께 했던 그런 곡으로 이렇게 꾸며봤는데 좋았나요? 네! 장갑. 감사합니다. 어제도 얘기했지만 제가 아무래도 솔로다 보니까 이런 마이크 교체할 시간이 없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무대에서 부득이하게 이렇게 좀 교체를 해야 된다는 점 양해 바라면서 예. <laughs> 오늘 벌써 중반을 훌쩍 넘어가고 있어요. 나 어제도 나 콘서트 했어서 느꼈는데 시간이 너무 빨리 가더라고. 예, 저도 한 마지막 공연 때나 뭐 한 3시간 정도 하지 거의 대부분 2시간 반 정도를 했었는데 어제 3시간 했더라고. 그 정도로 여러분들의 어화둥둥 속에서 즐거웠구나. 아, 제가 어제도 얘기했지만 이런 속담이 있어요. 칭찬은 준수를 춤추게 한다. 그러다 보니까 어제 여러분들이 정말 무한한 뭐 칭찬이랄까 그런 정말 이렇게 뭔가 이렇게 반짝반짝이는 눈망울로 저를 이렇게 바라봐 주시고 계속 이렇게 어화둥둥 해주셔서 어제 즐겁게 재밌게 했어서 그런지 그냥 시간이 훌쩍 지나갔더라고요. 또 오늘도 또 그런 느낌이에요. 그쵸? 감사합니다. 제가 매번 콘서트 할 때마다 하는 얘기가 있는데, 하는 뭐 코너 속에 코너가 있는데, 그 콘서트 처음 오신 분을 제가 항상 여쭤봐요. 그래서 오늘은 어떤 이렇게 불성실한 그런 관객이 있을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콘서트 처음 오신 분 솔직하게 나 오늘 실물로 처음 봤다. 어디야? 어디? 아유, 왜 다 그쪽을 찍어주는 거예요? 남성분! 왜 오늘 어쩐 일로 왔어요, 갑자기? 이거를 불성실하다고 할 수 없지. 근데 대학교 입학하고 처음 왔다라는 건 언제부터 저의 뭐 팬이었나요? 아니, 초등학교 1학년이 나를 왜? 아, 그러니까 뮤지컬 모차르트를 보고 초등학교 1학년 때 그때 팬이 돼서 이제 공부 열심히 해서 대학교 간 다음에 지금 오늘 딱 오늘 처음 오신 건가요? 이거는 박수! 야, 이거는 뭐 반박을 못하겠어. 이거는 완벽해. 뭐랄까, 일단 학생이니까 올 수 없고, 뭐 일단 또 부모님께도 양해를 구해야 되는데 뭐 또 티켓 값도 있고 하다 보니까 딱 대학교 입학하자마자 왔다라고 하니까 이거는 뭐 너무 감사드립니다. 박수 한번. 어유, 또 제가 또 죄송한데 남자 팬을 또 제가 사실 편애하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여성분들에 비해서 남성분이 현저하게 떨어지다 보니까 그 점에 있어서 조금, 예, 여러분들도 다 이해해 주시잖아요. 그쵸? 예, 또 여러분들이 또 양해해 주신다는 점을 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아유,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니, 우리 모차르트를 보고 어떻게 또 이렇게 그럴 수가 있나? 아, 어제는 또 엘리자벳, 예, 여기 이쪽 부근에 앉으셨던 우리 분께서 18살이신 분이 엘리자벳 뮤지컬을 보고 이렇게 팬이 됐다고 하시는데, 그러니까 이거 봐봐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이 가끔 갑자기 또 이게 갑자기 또 이게 불쑥 약간 이게 화딱지가 나려고 하는데, 제가 이제 가끔, 사실 가끔이 아니죠, 거의 대부분 이제 한 70, 인정합니다. 70, 80% 뮤지컬에 더 시간을 할애한다는 거 인정은 합니다만, 다 이렇게 뮤지컬을 보고 팬이 되셔서 이렇게 객석에 이렇게 관객으로 와주시는 이런 좋은 순환이 있습니다. 반응이 조금 느리다. 그러니까 이렇기 때문에 제가 뭐 가끔 뭐 뮤지컬 그만해라, 너의 본업을, 맨날 이래도 뭐 네가 이러면은 네가 가수로 데뷔했지 뮤지컬로 데뷔했냐 하면서, 어? 아니야? 야, 그러기엔 너무 많아 그런 DM이. <laughs> 아니 정말 가끔 정말, 근데 저는 사실 이거 얘기를 하는 게, 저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멘탈이 정말 강해요. 그래서 뭐 넘길 거 넘기고 무시할 거 무시하고 받아들일 것도 받아들이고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알아서 제가 잘 하는데, 그래서 하는 말이에요. 뭐 가끔 제가 조금 살이 찌잖아. 가수 때리쳐라. 너의 그런 모습을 보고 누가 좋아하겠니? 누가 그랬냐고? 예? 아니 저는 뭐 그런 쓴소리 좋습니다. 왜? 근데 이게 나 진짜 이거 궁금해. 막 가끔 이제 내가 봐도 인정할 정도로 살이 찔 때가 있잖아. 아, 내가 봐도 있을 때가 있어. 아, 니네가 아니라고 해도 있다니까. 그 살이 쪄. 그리고 내가 봐도 아 이거 저 어떡하지? 이거 빼야 되는데 하면서 이제 마음만 먹은 지 이렇게 좀 시간이 지났을 때 마음만 먹고, 아 그러니까 마음을 먹은 게 아니죠. 그냥 생각만 하고 아직 마음을 먹지 못했을 때 가끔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정신력으로 때리쳐라.
가끔 그래. 그래서 너무 이렇게 살이 좀 뺐으면 좋겠어요 해서 살을 빼잖아? 그럼 또 뭐라는 줄 알아? 살 좀 찌세요. 많이 맛있는 거 드세요. 막 이러고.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 그러니까 뭐 어떤 일인지 알 것 같아. 그래서 이제 건강한, 그러니까 이렇게 뭐 그래도 보기에 좋게 좀 너가 좀 이렇게 관리를 하지만 건강을 신경 써라 뭐 이런 얘기겠죠. 어쩌라고. <laughs> 뭐 반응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장난이에요. 아, 그쵸. 아, 예. 다 제가 이렇게 알아서 걸러 이렇게 다 잘 해서 잘 새겨 듣고 있습니다. 콘서트 이쪽에도 좀 아까 처음 오신 분 계시던데? 아, 맞아, 맞아. 어떻게 오셨어요? 예, 맞아, 맞아, 맞아. 이거 뭐야, 이거? 뭐 이렇게 다 이렇게? 예, 어쩐 일로, 어떤 계기로 이렇게 오시게 되셨는지 편안하게, 예.
친구가 영상을 보여줘가지고.
영상, 무슨 영상이요?
그 오빠 모자, 수영 모자.
맞아, 정말 근데 참 이런 거 보면 사람은 뭐랄까, 살다 살다 보면 이게 정말 별일이 다 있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실례지만 나이가 혹시?
31요.
그러면 이제 꽤 저를 접할 수 있는 기간이 길었을 텐데 뭐 노래나 춤이나 뮤지컬이나 이런 거는 전혀 관심이 없다가 그 수영 모자 이렇게 벗겨지는 거 그거에 뭔가 매력을 느꼈다 뭐 이런 건가요?
너무 귀여웠어가지고.
그래도 여기까지. 아니 본인이 생각해도 웃기긴 하죠. 예, 어떻게 그걸로 또 이렇게 콘서트까지 보러 오셨을까?
<laughs> 처음 콘서트라.
예?
처음 온 콘서트라.
처음 콘서트. 뮤지컬은 보신 적
알라딘은 봤어요.
안 봤다고요?
봤어요.
봤어요?
<laughs> 알라딘만.
아, 그러니까 처음 나를 실물로 접하는 건 아니고 뮤지컬 이제 보시다가 콘서트를 처음.
네, 콘서트만
아유, 감사드립니다. 아유, 박수 한번.
야, 이게 이래서 사람은 이것저것 해봐야 되나 봐. 뭐 물론 그걸로 제가 팬을 끌고자 이렇게 뭐 이렇게 일부러 만들어낸 건 아니지만, 야, 역시 참 다양한 것 같아요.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여기까지 와주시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즐겁네요. 너무 좋아. 이번에 분위기가 좋네요. 예. 물 한 잔만. <laughs> 야, 이거 뭐라 할지 너무 여러분들이 이렇게 막 환호해 주시고 우쭈쭈 해주시니까, 야, 이거 이런 말 있잖아. 연예인들이 이제 뭐 콘서트가 끝나면 갑자기 방 안에 들어가면 공허하고, 이래서 공허한가? <laughs> 너무 이렇게 우쭈쭈 해주니까. 장난이에요. 말을 못하겠네. 막 바로 이런 얘기하면 막. 네. 감사드리고요. 노래를 또 한 곡 부를까 합니다. 왜 노래를 한다고 왜 우는 거야? 뭔데? 아니, 노래를 한다고 하면 왜 우는 거지? 예. 이 노래도 정말 오랜만에 부르는 노래가 될 것 같습니다. 사랑하나 봐 부르겠습니다.